안녕하세요. 이야기스 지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세상에서 너무나 간단한 성공 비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 중에서도 상당수 알고 계실 겁니다. 그 비법은 바로 당장 시작하라. 너무 당연했나요? 한번 들어보세요. 여러분들도 이런 경험은 한 번씩은 있으실 거예요. 운동을 너무 하기 싫은데 어떻게든 헬스장이나 운동장에 나가면 언제 그랬냐는 듯 열심히 운동을 합니다. 또 청소가 너무 하기 싫은데 책상을 정리하다 보면 대청소를 하고 있는 자신을 발견합니다. 이것은 근대 정신의학의 아버지라 불리는 에밀 크레펠린이 말한 작동 흥분 이론으로 설명이 가능합니다. 이 이론에 따르면 작동, 다시 말해 우리의 행동이 뇌에 흥분을 만들고 이 흥분은 계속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. 천리길을 가는데 첫 걸음을 내디디면 다음 걸음은 뇌가 알아서 해줄 겁니다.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. 지금까지 이야기스 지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